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루토 피규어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D상 제일복권 이치방쿠지에 나오는 우즈마키 나루토 쿠라마 링크 모드 마스터라이즈 피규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Unboxing. 이건 특이하게 중고로 샀는데 같은 박스도 있나봐요. 그리고 이렇게 꺼내면은 전 중고 거래에서 샀는데 이제 이 판매자분이 되게 정성스럽게 잘 배송해 주신 것 같아요. 안전하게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다른 제일복권보다 크기가 좀 크네요. 이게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트박스는 이런 느낌. 이런 흰색 실지도 있는데 이거는 필요 없고 일단 박스 먼저 한번 살펴보실게요. 마스터라이즈 나루토 쿠라마 링크 모드. 쿠라마 링크 모드 피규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하나쯤은 갖고 싶었는데 마스터라이즈에서 전 마스터라이즈를 좀 좋아해요. 이렇게 정적인 포즈에 딱 멋스럽게 디자인이 돼 있는 이런 시리즈를 좋아해서 박스 아트는 こんな感じ 이런 느낌입니다. 나루토 쿠라마 링크 모드 한번 unboxing 해볼게요. 일단 테이프, 박스도 저는 소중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까볼게요. 나루토 쿠라마 링크 피규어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오, 엄중하게 이렇게 해서 이거 약간 추메아트도 이런 박스던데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런 제일복권 패키지 처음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이런 식 디자인은 처음인데 사이즈가 꽤 크고 여기 포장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저는 이게 힘줘서 하다가 이렇게 상처나 버렸어요, 박스가. 하지만 본체에는 이상이 없겠죠. 이렇게 다리 여기 보시면 다리 꽂는 데도 있고 이렇게 몸통 꽂는 데가 있는데 어쨌든 박스 개봉은 좀 실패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piece로 돼 있네요. 나루토 본체와 그리고 나루토 발판. 이게 쿠라마 링크 모드 이거 나루토를 보시면 와, quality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한번 빨리 꺼내봐야겠어. 보시면 여러 곳이 약간 박스가 큰 이유가 있었네요. 평소에 제일복권 디자인보다 많이 필요했겠네요, 이 부피가. 왜냐하면 요게 너무나 섬세하게 잘 표현돼 있어가지고 조금 하면은 상처받을 것 같아. 제가 아까 unboxing 할 때 좀 무리해서 딱 당겼더니 박스가 찢어졌는데 다행히도 파손이나 상처는 없습니다. 이 머리띠도 그냥 이게 이제 일체형으로 박스에서 들어와 있었거든요. 괜찮습니다. 오, 제일복권이 시리즈 점점 quality가 좋아지네. 짠, 보면 나루토입니다. 약간 나루토라기에는 좀 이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쿠라마 링크 모드라서 평소에 나루토랑은 좀 다르기 때문이죠. 오, 근데 quality 진짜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circlet 문양도 좋고 나루토의 눈 이게 미수화 제대로 됐다.
그리고 이런 데도 좀 약간의 도색 미스들은 있습니다. 이런 데 보면 도색 미스가 좀 튀긴 했는데 저는 이런 정도의 도색 미스는 개의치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파손이 없이 나올 만한 그런 좋은 포장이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그 다리를 딱 이렇게 고정하는 박스에 딱 끼는 곳이 있었고 여기도 끼는 곳이 있었는데 제가 힘을 줘서 여기는 파손이 안 났지만 근데 그 박스는 좀 부셔졌네요. 이렇게 잠깐 나루토는 놓아두고, 지탱할 때 좀 무게중심이 쏠리는 면이 있어서 이렇게 오른발에 껴주시면 이렇게 스탠딩이 가능합니다. 나루토 쿠라마 모드, 링크 모드 완성. 일단 부품은 두 개, 발판과 본체 피규어가 있었고, 본체 피규어가 파손나기 쉬운 엄청나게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는 조형이었지만 다행히 파손 없이 잘 왔다는 거. 하지만 도색 미스가 몇 개 좀 보였다는 점은 아쉬운 점이지만 그것을 상쇄할 만큼 정말 멋진 쿠라마 링크 모드다. 크기도 꽤 큽니다. 크기도 한 뼘은 넘어요. 한 뼘 넘고 그 추가로 있고, 특히 머리 부분의 도색도 잘 됐고 나루토의 그 눈 구미화 모드가 되게 잘 됐다는 거. 그리고 이번 제일복권 나루토 시리즈 피규어는 뭔가 고급감이 좀 정말 더 넘치는 것 같아요. 이거 질감 표현도 조금 더 잘 됐고, 그냥 평범한 그라데이션이 아닌 검은색과 조화를 이루면서 약간 더 자연스럽게 발광을 합니다. 발광, 빛, 뭐 LED 그런 느낌의 발광이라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그 무광의 그 광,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그 쿠라마 모드의 이제 화려한 밝음을 잘 표현했어요. 정말 괜찮은 피규어입니다. 마스터라이즈 가격은 중고 가격대로 한 7, 8만원 했던 것 같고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같은 시리즈로 나온 뭐 하시라마나 토비라마, 특히 기대되는 거는 마다라인데 저는 일단 D상 나루토만 피규어만 구매해봤습니다. 무엇보다 헤드 퀄리티랑 이 도색이 너무 마음에 드네. 여기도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머리를 해서 그런지 너무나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일복권 나루토 피규어 쿠라마 링크 모드 피규어가 없으시다면 이거 구매하심이 감히 추천드립니다. 정말 괜찮은 피규어네요. 그럼 이상으로 나루토 피규어 오랜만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되니 많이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